왜? 무슨 악몽이라도 꿨어? 난 여기 있어. 줄곧 여기 있었지. 그냥 꿈일 뿐이야. 뭘 찾고 있지? 침대 밑? 아무것도 없어. <laughs> 내 손 잡아. 이제 좀 안심이 되나? 내 손은 당연히 따뜻하지. 네 손도 따뜻해. 너의 꿈속에서 내가 아주 차가웠다고. 체온까지 낮았다고. 그럴 리 없잖아. 꿈은 현실이랑 반대니까. 자, 그래. 이거 받아. 널 어떻게 위로해야 할지 모르겠더군. 그래서 이걸 준비해봤어. 악과 어둠을 쫓는 신. 비늘과 뿔이 있고 가시나무 지팡이를 들고 있지. 왜 웃지? 그러니까 날 조금 닮은 것 같다고. 그런 생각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데. 그런 얘긴 너한테 처음 들어보는군. 난 신을 믿지 않아. 그냥 재미있는 이야기 정도로 생각하지. 그래도 이런 이야기를 모을 수 있잖아. 뭐랄까, 나중에 아이들에게 들려줄 수 있으니까. 잠이 안 오면 내가 너한테 이야기를 들려줄 수도 있고.
어. 아직도 잠이 안 오나? 자, 가까이 와. 오늘따라 정말 어린애 같군. 안 졸리면 내가 같이 있어줄게. 네가 자고 싶다면 나도 같이 잘게. 이렇게 같이 눈을 감으면 꿈에서도 네 곁에 있어줄 수 있어. 그럼 할 수 있지. 꿈속으로 들어가는 건 내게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니니까. <laughs> 악몽은 절대 꾸지 않게 해줄게. 이런 면에서 마법은 꽤 편리한 점도 있군. 말해봐. 필요한 게 뭔지. 정말 그걸 원한다고? 그렇다면 얼마든지 들어줄게. 뭐든 다 가능해.